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한동안은 정말 이런저런 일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몸무게 83 찍은 거를 깜빡했더라고요. <laughs> 식단 사진은 저도 까먹고 안 찍은 게 정말 많더라고요. 이것보다 더 먹긴 했는데 일단 참외를 가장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여름 참외가 진짜 맛있더라고요. 몇 주 전에 청와대에서 캐리커처를 그린다는 공지를 남긴 적이 있어요. 와, 그때 당시에는 참 경쟁률이 높다고 생각했거든요. 257명 정도가 지원을 했대요. 그 중에 제가 뽑힌 거니까 너무 막 감격스러웠어요. 캐리커처를 진짜 많이 나가고 싶긴 했거든요. 근데 주말마다 비가 오니까 행사가 되게 자주 취소가 됐어요. 그리고 플리마켓도 나가려면 몇십만 원이라는 비용이 들어서 무료로 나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무료로 참가할 수 있는 곳은 경쟁률이 세다 보니까 참가도 쉽지 않더라고요. 나중에 돈을 어느 정도 모으면 그런 공간을 하나 마련을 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원데이 클래스도 가능하고 캐리커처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 제 개인 작업도 가능한, 요새는 그런 목표도 좀 갖게 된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계획들도 한번 실행에 옮겨보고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날도 주말이라 그런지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근데 행사를 진행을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열심히 이렇게 갔죠. 근데 뭔가 날씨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. 야, 오늘 왠지 비 올 것 같은데 괜찮은 걸까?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가? 슬픈 예감은 기가 막히게 잘 맞잖아요. 부스 설치하고 났더니 비가 한두 방울씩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, 설마 아니겠지? 아니라고 해줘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천이다 보니까 비가 쭈루루 아래로 다 새는 거예요. 한두 방울이 두 방울 되고 세 방울 되고 와르륵 쏟아지니까 그림 그렸던 게 다 비에 젖었더라고요. 더 이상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날은 다시 집에 돌아갔어요. 제가 워낙에 항상 빨리 도착하다 보니까 기다린 시간은 2시간 반인데 한 30분인가 1시간 만에 접은 것 같아요. 속상하긴 했지만 날씨는 제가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다음날 심기일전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이날은 지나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차비도 못 벌고 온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서 진짜 제 구독자 중에 좋으신 분들 많이 만나고 왔던 것 같아서 저는 몰랐는데 같이 행사 참가하는 사람 중에 제 구독자가 있더라고요. 한복 하시는 분이었는데 한복도 너무 예쁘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둘이 룩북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는 했는데 나중에 아마 한복 관련된 게 나오면 이때 만났던 인연이 또 그렇게 된 걸 거예요. <laughs> 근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좀 속상한 일도 있었어요. 저 멀리 약간 눈에 익은 뭔가가 이렇게 버려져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. 아, 설마 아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꾸깃꾸깃한 거 이렇게 들어서 딱 봐보니까 제가 다른 분한테 캐리커처 그려줬던 게 이렇게 버려져 있더라고요. 아, 보는데 약간 가슴이 너무 아픈 거 있죠. <laughs> 이럴 때는 배스킨라빈스 31에 가서 아몬드 봉봉을 먹잖아요. 그러면 기분이 확 좋아져요. 역시 단 게 최고다라는 생각이, 한동안 장마 기간이라고 해가지고 계속 비 올 거라고 얘기했잖아요. 근데 요새는 진짜 날씨가 잘 안 맞는 것 같긴 해요. 비 온다고 하면 안 오고 안 온다고 하면 비 오고. <laughs> 저도 날씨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사람이다 보니까 날씨가 좋으면 제 기분도 한결 좋아지는데 날씨가 안 좋으면 거기에 약간 휩쓸리는 것 같아요. 날씨가 맑을 때는 답답하거나 화난 일 있으면 운동장 그래도 한 3, 40분 돌고 나면은 좀 기분이 많이 풀리거든요. 이상하게 이거는 무산소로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유산소를 그렇게 싫어하는데도 기분 푸는 데는 유산소가 최고인 것 같아요. 걷고 나면은 그냥 그날 있었던 그냥 좀 안 좋았던 것들을 다 털어낼 수 있어가지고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안 좋은 기분을 오래 갖고 있으면 그게 꼭 고이더라고요. 고이고 고이고 고여가지고 생각이 넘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결국엔 그 생각이 좀 썩는다고 해야 될까요? 생각이 고여가지고 썩잖아요. 그러면 출구 없는 미로에 갇힌 기분이 계속 드는 거예요. 아, 내가 뭔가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고 그런 기분에 사로잡히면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. 제가 유튜브 하기 전까지는 저를 볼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유튜브 하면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볼 기회가 되게 많아진 거예요. 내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난 좀 무기력한 사람이었구나. 아니면 쉬운 문제도 어렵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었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고요. 사람은 잘 안 변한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전 그래도 제가 잘 변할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제 유튜브에서 몇 년을 이제 다이어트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일부러 컨텐츠를 위해서 찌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잘 못 변하는 사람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오랫동안 감정 조절을 어떻게 보면 먹는 걸로 하고 살았더니 더 다이어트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내 기분을 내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감정이 폭발하는 스위치는 있어도 감정을 멈추는 스위치가 저한테는 없었던 것 같아요. 후회도 먹고 슬퍼도 먹고 화나도 먹고 다 먹는 걸로 풀면 아마 전 또다시 요요를 경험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감정을 멈추는 스위치는 결국엔 생각을 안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생각을 안 하려면 운동이 최고더라고요. <laughs> 결국 같은 결말이긴 한데 어차피 생각해봤자 내가 바로 해결할 수 있는 일 아니면 내 안에서 썩어가니까 절대 그런 생각 오래 갖고 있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는 좀 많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이었으면 되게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요새는 진짜 생각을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안 해요.
그 결과 조금이긴 하지만 그림자가 살짝 또 스치고 지나가면 일자가 약간 보일까 말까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기간 동안 제가 그림으로 뭐 일을 하고 살면 참 좋겠지만 그게 없다 보니까 공모전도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. 한 10개 넘게 한 것 같긴 한데 거의 대부분은 떨어졌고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상을 받게 돼가지고 잠깐 상 받으러 좀 멀리 갔다 왔거든요. 근데 또 멀리 갔다 오니까 이게 또 여행 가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좋긴 하더라고요. 이날 아침 7시에 출발을 했던 것 같은데 집에 도착하니까 저녁 11시 반 정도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진짜 힘들긴 하더라고요. 기차도 좌석표가 없어가지고 그냥 간이의자에 앉아가지고 갔거든요. 아, 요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여행하는 것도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도 막 이런 일 아니면 좀 멀리 나갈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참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긴 해요. 전 벌써 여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는 거 있죠. 작년 여름이 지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. 근데 벌써 1년이 지났다고 생각하니까 한편으로는 나이 먹은 게 보여가지고 좀 무서울 때가 있어요. 눈 한번 감았다 뜨면 뭔가 이제 40 중반이 돼 있을 것 같고 정말 그렇거든요. 이 나이쯤 되면은 뭔가 되게 안정적이지 않을까 뭐 이 생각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좀 가끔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. 뭔가 내가 원하는 미래라던가 이런 건 이런 모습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나는 뭔가 제자리인 것 같고 앞으로 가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시간 가는 게 보일 때 그런 생각들이 들긴 해요. 한 달 전쯤부터 이제 다시 룩북을 촬영하기 시작했는데 와, 다시 촬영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 있죠. 제가 괜히 룩북을 정말 열심히 촬영했던 게 아니었구나. 아, 내가 진짜 재밌게 했구나. 그래서 웬만하면은 뭐 옷이 있든 없든 작게라도 룩북 촬영해서 올리려고 해요. 룩북에서 입었던 옷들은 기존의 가격보다 10,000원 정도 싸게 해가지고 플리마켓에서 팔려고 해요. 그리고 그 돈으로 다시 룩북을 촬영하고 1년 반 전에는 진짜 플리마켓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정말 구독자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되게 좋았거든요. 아, 근데 이번에 장마 기간이 겹쳐가지고 그건 진짜 아쉬운 것 같아요. 그거 다 끝나면 여름도 끝나버릴 것 같아서 일단 온라인으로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. 아래 댓글에다가 원하는 상품이랑 적어주시면 제가 아래 댓글 남겨드릴게요. 그래서 일주일 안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상품이 겹친다 하면은 선착순으로 제일 먼저 그 상품을 얘기해 주신 분한테 판매하도록 할게요. 네. 이번 장마 기간만 그렇게 할 거고요. 다음부터는 이제 플리마켓 해가지고 그냥 오프라인에서 할 것 같아요. 이번에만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!